이걸로 다음 지역으로 갈 수 있게 됐네요. 자, 어디까지 가는지 한번 해봅시다. 계속 하다 보니까 재미가 나네요. 자, 테러, 중동 지역인데 테러리스트를 잡으라네요. 이 둘도 수상해 보이고, 어? 차 지나가고. 자, 여기 수상해 보이는 사람들도 있고, 어? 뭔가 거래를 했습니다. 이렇게 잡아내면 됩니다. 히프샷으로 마무리되었습니다. 계속해서 다음 미션으로 가겠습니다. 아, 이게 이번에는 알 수 없는 테러리스트 세 명을 잡으라네요. 자, 이, 이 차가 설마? 역시. 아, 아깝다. 아깝네요. <clears throat> 자, 이번엔 제대로 해보겠습니다. 자, 하얀색 승용차. 네. 자, 일단 한 명 죽이고, 두 명. 다시. <laughs> 아, 이게 계속 빗나가네. 사륜안이라도 달려있는 것 같아요. 자, 너무 방심했네요, 이번에. 너무 가까이 대도 문제가 생길 수 있죠? 폭탄 테러가 일어나면 안 됩니다. 이렇게 쉽게 할 수 있는 거였는데 뭔가 좀 허무하네요. 다음 미션 시작해보죠. 시작해보죠. 자, 십 초. 아. 자, 속전속결로. 애들이 방탄복을 입어서 그런지 튼튼하네요.
자, 지금 앞에 누가 있는 것 같은데 말이죠. 거기만 노리... 자, 거길 노리니까 한 방에 죽네요. 마무리. 자, 열 명을 제거하는 데 성공했습니다. 자, 그렇다면 부미션을 한번 해봅시다. 자, 일 타 이 피. 완벽합니다. 이 assault는 뭐지? 사이드 미션인데 뭔가를 습격을 하는 것 같은데 뭘 맞추라는 거야 이거? 자, 이제 빨리빨리 충전을 해야죠. 자, 이제 한 명만, 한 명만 잡으면 됩니다. 아, 어디 가는데? 아, 잘못 맞았다. 모르고 한 발을 쏴버렸습니다. 이번엔 여기네요. 자, 이제 한 명만 잡으면 끝. 헤드샷이 떴네요. 자, 새 총을 샀으니 다음 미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이 이동 미션 별론데. 고자샷이 안 먹히다니. 헐. 가지마, 가지마, 안돼. 오, 다행히도 맞췄고. 지금 어디냐? 헐. 아니, 왜 이렇게 빨리 가? 자, 이렇게 처리를 했습니다. 헤드샷도 뜨고. 설마 한 명 놓쳤다고 실패를 하지 않겠죠?
아, 이 눈 씻고 봐도 안 보일 텐데. 다 잡아야 되는군요. 제대로 잡아봅시다. 한 명이 어딨지? 자, 넌 이제 남자 구세를 못한다. 자, 다행히도 성공을 하게 할 것 같은데 또 한 명을 놓친 것 같습니다. 제가. 자, 제발 가지마, 가지마. 오케이. 자, 다음은 자, 딱 한 명 잡으면 되는 건데 누구를 잡으면 될까요? 무슨 거래 같은 것도 하겠죠? 이 주황색 옷을 입은 사람들은 아닌 것 같고, 설마. 찾았, 찾았습니다. 정의의 헤드샷! 제대로 꽂았습니다. 여덟, 여덟 번째, 여덟 번째 미션입니다. 챕터 이 여덟 번째 미션은 어떨 건, 자, 이렇게 숨어있는 사람들을 처, 처리를 하면 됩니다. 어라, 어라, 어라? 빨리 찾아야겠습니다. 이십 초 안에. 버추어캅 같은 느낌이 듭니다. 야, 자, 이제 한 명은 어디 있는 건지 이렇게 처리했습니다. 네 가슴에 한 발. 자, 다음 미션은 어떤 걸까요? 또 이동 미션이네요. 자, 아, 어디 있다는 거지? 어. 어딨어? 왜 안 보이지? 제대로 잡아보겠습니다. 이제 어디에서 나타났는지 대충 감이 왔고요. 네 발밖에 장전이 안 된다는 건 좀 아쉽지만 시작해보도록 하죠. 아, 왜 이렇게 안, 안 잡혀지지? 나뭇잎 마을에서 왔니? 그럼 내가 처리해주지. 이번에는 기필코 잡아냅니다. 자, 일단은 풀 장전시키고 이번엔 어디로 갈까요? 자, 이렇게 처리를 했습니다. 자, 다음 미션은 어떤 미션일까요? 줍을 샀는데 말이죠. 헐. 자, 허. 자, 다가가는, 다가오는 애들을 꼭 잡아둬야죠. 자, 이제 두 명만 잡으면 됩니다. 헤드샷으로 마무리. 자, 스페셜 미션이 떴습니다. 근데 돈이 좀 모자라네요. 스페셜 미션 전에 메인 미션 하나를 깨보도록 합시다.
헐, 시간. 오, 다행히도 깼습니다. 오! <laughs> 야, 이건 완벽한 고자샷이네요. 진짜 제대로 고자샷으로 어우, 고통스럽게 죽으니 괜히 미안해집니다. 스페셜 미션 첫 번째네요. 열 개 미션 캠페인을 깰 때마다 하나를 할 수 있죠? 자, 블랙호크 라이징. 자, 헬기를 타면서 열 명의 목표물을 잡아야 되는데 물음표니까 겁나게 싫네요. 아, 이제 한 명 처리했네. 이걸로 둘? 자, 역시 헤드샷이 짱이네요. 헤드샷으로 다섯 명 보냈고, 이제 또 어디 있으려나요? 여기 있네요. 어, 여기 제가 너무 급했네요. 아이, 무슨 못 말리는 람보도 아니고. 오! 다행히 여덟 명을 처리했고, 자자자자자, 제발 마지막 한 명 헤드샷으로 마무리를 졌습니다.